쿠알라룸푸르라고 되어 있는데, 쿠알라란 뜻은 두 줄기의 물이 만나서 하나가 된다는 뜻인데, 어, 룸푸르라는 데는 진흙밭, 여기가 그런 역사적인 데고, 쓸모없는 땅에서 이제 주석이 발견돼가 주석 근로자가 많이 모여서 이제 도시가 형성된 그런 도시 쿠알라룸푸르 지역입니다. 쿠알라룸푸르에 와서 현지식과 중국이 짬뽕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석회암 동굴인데 이 안에 어, 시바의 왕, 시바의 신 둘째 아들이 여기서 은둔했다고 하는 바투 동굴입니다. 이백칠십이 개 계단 한 삼분의 이는 올라온 것 같습니다. 화이팅! <laughs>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은 말레이시아가 영국 식민 시절 때 영국 총독부가 총독부로 사용했던 건물이고, 이 앞에 있는 잔디밭은 귀족들이 폴로 경기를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독립광장, 메르데카라 뜻이 독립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독립광장이라고 합니다. 센트럴 마켓입니다. 어, 이 주석이구나. 주석 잔. 주석 제품입니다. 오, 이거 대포도 있습니다.
인력거. 아이스 커피 세 잔 시켰습니다. 한 잔에 한 이천 원, 이삼백 원 될 것 같은데 어떤 맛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커피 달라해서 코코가 나왔다. 어? 국립 이슬람 사원에 들어왔습니다. 반바지 입은 사람들은 어, 저게 가리는 뭐 천 같은 걸 입어야 되고, 저는 긴 바지 입어가지고 그냥 들어가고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고 여기는 못 들어가게 막아놨죠. 저 안에도 비슷한 것도 있죠. 여기는 저 안에 공간을 보려면 말레이시아의 역대 총리들 또는 역대 국가 원수들의 무덤인 거예요.
이슬람 사원 기도실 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여기가 메카 방향이라고 합니다. 두 시부터 세 시까지가 기도 시간이에요. 기도 시간이 끝나서 국립 이슬람 사원 쿠알라룸푸르의 상징 랜드마크 쌍둥이 빌딩에 왔습니다. 다시 이 층에 연결다리가 있죠. 네. 스코틀랜드 very so nice, so nice.
Scotland's the best.
네. Korea nice too.
Korea. Yeah, of course.
네. Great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man.
네. Bye bye. Bye bye.
Nice to meet you.
예. Bye bye. 가방 팩 두 개 샀습니다. 이십오 점 육.
야시장에서 저녁 식사하는데 뭐가 막 나옵니다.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중국집 비슷한데 뭐가 막 나와요 지금. 사무총장님, 그 뭐예요 이게?
예?
국수 같죠?
그거 뭐 누들에 이거 뭐 고기 같은데 뭐 뭐지 이게?
네, 맛있어 보입니다.
고기, 닭고기.
유곡 사장님, 맛이 어때요?
예.
건하오. 건하오? 건하오. 건하오? 네. 어, 예. 맛있다는 소리를 알겠습니다.
네.